감사합니다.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이십 분 정도일 거예요. 아마도 제 시계를 안 봐서. <laughs> 그래도 일하러 간다니까 되게 가기 싫다. 그쵸?
문이 다 잠겨 있는데 안 계세요.
방제실에 아무도 없어?
아무도. <laughs> 뭐 찍고 있어요?
아무도. 어? 어. <laughs> 괜찮아. 모자이크는 해줄게.
아무도 없어요.
매니저님.
매니저님 조금 늦게 오신다고 그래서 방제실 알려주셨는데 네.
벗었다. 어, 어. 저는 이제 편의점에서, 여기 바로 보이는 편의점에서 간식 사서 이모네를 하려고요. 아이고야. 없나? 내 사랑. 인디안밥이 없나?
인디언밥은 없어요.
오, <laughs> 슬프다.
거의 편의점에 인디언밥 들어온 데 없는데.
씨유는 있더라고요.
씨유에?
네. 얘랑
없는 데는 세븐하고 저희하고 미니스탑하고 이런 데는 없는데.
는 없는 동산이랑 새우깡이랑.
퇴근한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퇴근이 그러면? 아, 다.
네, 다 퇴근했고 이제 안 나오는 날은 쉬는 거죠. 근데
아, 그건 어디서 볼 수 있어요?
안녕히 계세요.
이런데, 이런데.
그거 이제 중년면 맞는데 풍납동에 있는 거.
안 돌아가, 안 돌아가.
이게.
볶음 살걸.